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서민의 시사방구 시간입니다. 요즘 한참 인기가 절정에 달한 시사방구. 오늘 주제는 장경태 성추행범 구십구 퍼센트 확정, 이런 주제로 해보겠습니다. 어, 장경태 성추행을 저질렀죠. 알다시피, 알다시피 영상이 버젓이 있는데도 아니라고 하는 그 뻔뻔함, 이것이 장경태의 매력입니다. 민주당에서 이 청년 정치인 중에서 좀 투톱이라고 하면은 김남국하고 장경태잖아요. 근데 김남국은 딱 봐도 이게 모자라 보여서 얄밉진 않은데, 장경태는 아는 건 쥐뿔도 없으면서 소리만 질러내니까 아주 밉상이야. 이번에 그 대응하는 꼬라지 보세요. 영상에서 팔 위치가 딱 이상한 거 보이고, 응? 그 여자도 팔 어디가 있냐고 지금 묻던, 묻던데, 이번 사건은 데이트 폭력이고 그걸 자기한테 뒤집어 씌운 거래. 아, 진짜 장경태 성추행 때문에 남친이 장경태한테 항의하고 그 다음날 여자애랑 싸운 거는 그 다, 성추행 다음에 얘기예요. 다음에. 이 데이트 폭력이 있건 없건 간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성추행이 있었다는 게 중요하잖아. 그리고 그래도 국회의원이 보좌관보다는 지위가 훨씬 높은데, 근데 보좌관이 장경태 목덜미를 잡았다는데, 어? 평소 성질 더럽기로 유명한 장경태가 왜 당하고 있었을까 그때? 정답은 네가 한 짓을 네가 알기 때문이야. 근데 이제 와서 아니라고 하면 뭐가 달라지냐고. 만약에 남국이가 장경태 그, 그 짓을 했다 그러면 아마 이렇게 말했을 거야. 울면서. 여러분, 저는 사랑하는 민주당을 잠시 떠납니다. 흑흑흑. 잘 쇼 보고 돌아올게요. 이렇게 했을 거라고. 경태야, 네가, 네가 했던 이 차 가해를 내가 몇 개만 얘기해 줄게. 네가 성추행 당하고 일 년 있다가 고소했다고, 이거 성추행 아니라고 하는 거. 그거 성추행, 성추행범이 다 하는 이 차, 이, 다 하는 이 차 얘기야 그게. 성추행 딱 고소 너 안 해봤지? 그거 고소하면 얼마나 피곤하겠냐? 나도 물론 안 해봤지만 많이 자료를 봐서 아는데, 이게 더구나 상대는 성질 더러운 국회의원, 이 고소하는 게 쉽겠냐고. 왜 성추행 공소시효가 뭐 오 년, 십 년 이렇게 되는 줄 아냐? 늦게라도 고소해서 성추행범을 처벌받게 하라는 거예요. 경태야, 그리고 너는 다음날 동석자들한테 이런 문자 뭐 주고받았더라? 덕분에 즐거웠다, 또 보자. 그러면서 이걸 가지고 성추행이 아니어 없었다라고 얘기하는데, 근데 그거 성추행범이 다 하는 얘기야. 자기가 저지른 짓이 있으니까 그거 알리바이를 만들라고, 어, 나 우리 다음날 이렇게 친했어 라고 하는 거라고. 근데 너는 근데 네 말에 따르면 너는 술자리 갔다가 목덜미 잡혀가지고 그냥 나왔다며. 뭐가 그렇게 즐거웠니 너는? 너 목덜미에 뭐 성감대 있니? 그리고 경태야, 여러 사람이 있, 있는데 어떻게 성추행하냐 이렇게 말해, 이렇게 말했지? 그것도 성추행범이 다 하는 얘기야. 너 혹시 정철승이라고 아냐? 이 박원순 변호했던 사람인데 그놈은 열대 명 모인 자리에서 심지어 여성 변호사를 성추행해가지고 일 심에서 징역 일 년 나왔더라고. 그러니까 성추행하는 놈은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아. 그리고 성추행범이 중요시 여기는 건 뭐냐면 이게 얼마나 은밀하냐가 아니라 거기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만만하냐야. 이걸 본 거야.
근데 이 반지하 살다가 어? 재선 의원씩이나 된 장경태가 딱 보기에 어? 그리고 대, 평소에 그 국회의원이랍시고 대통령하고 막 영부인한테 막 맞다이 까던 어? 장경태, 하늘 높은지 모르는 이 장경태가 보기에 거기 그 어두운데 모여있는 그 보좌관들이 얼마나 하찮게 보였겠어. 그래서 한 거 아니겠어 그거? 그리고 너 이런 말도 하더라. 오히려 그 영상에서 보면 제가 오히려 피해 아닌가요? 아니, 여자애가 몸을 못 가눠서 네 어깨에 팔 좀 올린 거 가지고 마치 그 여자가 오히려 성, 너를 성추행했다고 이렇게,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야, 이거는 정말 이 차 가해의 전형이야, 전형. 어? 그리고 경태야, 여자애가 좀 몸을 못 가눠서 네가 옆, 기댈라고 한, 팔 올린 걸 갖고 그렇게 말하지 말고. 그리고 경태야, 이 결정적인 증거인 영상 말이야, 네 동의 없이 촬영했으니까 불법 촬영이라고 했더라. 야, 이런 식이면 우리 블랙박스 가지고 뭐 잘잘못 가리는 것도 다 불법 촬영이게? 너 도, 그 누가 동의를 했냐고 그거를. 어? 그리고 그 남자도 영상 찍을 때 네 면상이 좋아서 찍었겠냐? 이거 성추행 했으니까 찍은 거지. 이거 찍어서 증거를 남기려고 한 거잖아. 어쨌든 경찰에 수사 돌입했고 피해자가 다 진술한다고 하니까 이 차 가해 그만하고 수사 결과를 좀 기다려보자. 너 그 네가 동대문 시당위원장이라고 그 백으로 지금 막 어? 나 찍은 그 영상 찍은 그 남자친구가 동대문구 뭐 직원이다, 구청 직원이다 이딴 식으로 말하지 마. 구청 구청장한테 지금도 그 직원을 갖다 징계하라고 하는 거 아니야. 이게 뭔 짓이야 이게. 이게 진짜 권력을 이용해서 하여튼 젊은 놈이 못된 짓은 다 해요. 하여튼 아무튼 경찰이 어? 수사 돌입했잖아. 그러니까 이 차 가해 그만하고 수사 결과를 좀 기다려 보자고. 어? 그리고 엠비엔 취재 결과 술자리 이틀 뒤에 어? 일부 동석자들이 나눈 에스엔에스 대화 보니까 어? 뭐 이미 끝났던데? 동석자 A씨, 당시 고소인이 신체 부위에 손을 올리고 있던 장경태 의원에게 이게 뭐냐고 중간에 얘기하긴 했다. 그러니까 여자애가 손 보고 이게 뭐냐라고 했다는 거야. 그리고 동석자 B씨, 당시 고소인의 신체 부위를 장 의원이 만지기에 하지 마시라고 말했다. 야, 네가 국회의원이니까 하지 마시라고 했지 국회의원 아니었으면은 야! 이렇게 하고 막 어? 너 거기다 확 밀었을 건데. 아우, 진짜 국회의원. 하여튼 국회의원 좋아. 경태야, 지금이라도 말해봐라. 어? 대체 넌 왜 어딜 만진 거냐? 어? 국힘 원내대표가 성명을 냈더라고. 민주당은 박원순, 오거돈, 안희정, 민병두, 박완주 의원 등으로 이어져 오는 유구한 성폭력 디엔에이를 하루빨리 벗어나기를 촉구한다. 이 디엔에이를, 디엔에이가 몸에 새겨진 건데 어떻게 벗어나겠어요? 성추행범이자 이 차 가해범인 장의원으로부터 중징계와 함께 의원직 사직서를 받아내기를 촉구한다. 이렇게 압박했어요.
야, 경태야, 영광인 줄 알아라. 이 박원순, 오거돈, 안희정 이런 레전드하고 니들이 네가 어깨를 나란히 한 거야. 얼마나 자랑스럽냐. 근데 내가 보기에 네가 벤치마킹 할 사람은 박완주야, 박완주. 박완주가 지역구가 내가 사는 천안이라서 좀 관심 있게 봤는데 박완, 박완주도 너처럼 보좌관을 성추행했어. 아, 경태 너는 네 보좌관을 성추행한 건 아니니까 조금 다를 수 있지만 걔도 너처럼 성추행 안 했다고 빠득빠득 우기다가 실형 나오고 영구제명 됐더라고. 그것이 바로 경태 너의 미래야. 어? 근데 궁금한 게 있어요. 이 국힘 여성 의원들이 뭐 따로 메시지를 다 이제 냈어. 장경태 규탄한다고. 근데 페미를 신봉하는 민주당 놈들은 왜 아무 말도 안 하지? 뭐 예를 들면 남인순, 원래 얘 이름이 남윤인순이라고 여성, 여성운동 하다가 들어온 애거든. 근데 얘가 박원순 성추행했을 때는 그, 그 고소, 고소당했을 때 그 고소 사실을 박원순 측에 전달해서 그 박원순 그 사, 그 사태를 만든 애지. 그리고 진선미. 진선미 여가비, 여가부 장관이잖아. 어? 여가부 장관이고 윤석열 정부 들어서 뭐 여성 정책이 퇴행했느니 뭐 어찌고저찌고 막, 어? 우리 사회 평등의 가치가, 아니 이런 말 하는데 이런 말, 이런 말 하지 말, 이런 말을 하던 놈이 왜 장경태 성추행에 가만히 있지? 그리고 권익위원장 했던 전현희, 어? 너 지금 서울시장 얘기할 때가 아니야. 어? 지금 너 성인지 감수성이 네가 뛰어난 애잖아. 누가 너한테 왜 권익위원장 안 물러나고 질척거리냐 그랬더니 성적으로 수치심 느꼈다고 막 그런 애잖아. 야, 경태한테 그 만짐을 당한 여자분은 얼마나 수치심 느끼겠냐. 그 여자의 편이 좀 돼주지 말이야. 네가 무슨 서울시장을 한다 그래. 그런, 그런 것도 안 하고. 어? 그리고 고민정아, 어? 뭐 윤석열 정부 때 그 여가부 예산 깎았다고, 어? 멋지고 반여성 정책이라고 막 난리치던 애 있잖아. 야, 반여성 국회의원이 니네 당에 있어. 이럴 때 뭐라고 해야 되지 않아? 그리고 김한규, 김한규 이 제주도에서 당선됐던 김한규. 김한규가 이랬잖아. 그 한, 한, 고, 고, 고민정이 하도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니까 한덕수 국무총리가 예전에 들이받았어요. 그랬더니 왜 한덕수 너는 강선우, 어? 고민정 같이 젊은 여성 의원한테만 이렇게 난리치냐 이렇게 얘기했잖아. 하, 젊은 여성, 젊은 정치인 면박하지 마라. 야, 그, 그거 말고 니네 당 당경, 장경태한테 젊은 여성 성추행 좀 하지 말라고 좀 해. 하여튼 민주당 이렇게 훌륭한, 어? 페미원들이 많이 있는데 다들 뭐하고 있는 거야. 어? 그리고 이때를, 이때를 노리는, 노려야 될 사람이 있어요. 이 변기 갑질의 주인공 강선우. 너라도 나서야지. 어? 너 보좌관한테 그 변기 청소시키고 막 이러다가 여가부 장관 잘렸잖아. 이럴 때 나서야 돼. 이럴 때. 네가 사실은 네가 보좌관을 굉장히 사랑하는 사람이라는 걸 이번에 보여줘. 그 여자 보좌관이라며. 보좌관 편이 돼서 장경태 성추행을 욕해달란 말이야. 근데 아무튼 요새 그 경태, 경태가 계속 부인하면 할수록 증거가 막 나오는 이 강, 강선우 때 벌어졌던 일들이 막 계속 재현되고 있는데, 하여튼 이 성추행 뉴스 보는 거 아주 꿀잼이네. 주모 여기 팝콘 좀 더 주세요. 바짝 튀겨서. 이상 마칩니다.